둘, 셋! Waiting for you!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입니다. heyo tv 시청자 여러분, 저희 공원소녀가 두 번째 미니 앨범 밤의 공원 파트 투로 드디어 컴백했습니다. heyo tv 시청자분들께 저희 타이틀곡 핑키스타를 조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육, 칠, 팔, 약속해줘 핑키스타, 보여줄게 핑크 하트.
네가 어디 있든 난 얼마든지 널 너를 찾아갈게. My dream, my dream. I wanna be with you.
저희의 타이틀곡인 핑키스타는 언제 어디서든지 꿈을 향해서 힘차게 달려나가겠다는 저희 소녀들의 꿈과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더 완벽한 음악과 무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오늘 해요티비에 나와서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기뻤고요. 해요티비 좋아요랑 구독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맛있는 거 먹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둘, 셋! Waiting for you! 공원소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요티비 최고!
공원소녀 많이 사랑해주세요.